안녕하세요, 요가배입니다. 오늘 함께 해보실 운동은 온몸을 개운하게 깨워줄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동영상을 보고 운동하시는 것이 익숙하지 않으시겠지만 습관이 되면 나와서 하시는 것보다 훨씬 편하실 거예요. 오늘 하실 동작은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는 좋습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 되세요. 그럼 매트 위에서 뵙겠습니다.
자, 요렇게 먼저 편하게 한번 앉아보세요. 자, 우리 다리가 요렇게 평소에 앉으시면 내가 편한 방식으로 이렇게 앉게 되거든요. 다리 모양을 한번 바꿔서도 앉아보실게요, 오늘은. 자, 다리 모양을 우리 바꿔서 한번 앉아보시고요. 자, 엉덩이는 어때요? 엉덩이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엉덩이 느낌도 한번 우리가 관찰을 해봅니다. 오늘 가볍게 몸을 풀어볼 거예요. 자, 먼저 발을요, 이렇게 한번 들고요. 우리 발가락을 먼저 좀 만져볼까요? 자, 엄지발가락 있죠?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있으면 어, 우리 발가락 뼈가 시작되는 부분은 좀 발에서 좀 아래쪽이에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도, 아래쪽을 딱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어, 발가락을 만져보시고, 우리 두 번째 발가락도 그렇게 한번 만져보시고, 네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은 안 할 거예요. 네 번째 발가락도 만져보시고, 다섯 번째 발가락도 만져보시고, 우리 발가락 이렇게 만져보시고, 이제 발도 이렇게 한번 두드려 주세요. 이렇게 발을 주먹을 가지고 이렇게 좀 두드려 주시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발가락을 먼저 이렇게 꺾었다, 꺾었다가 풀었다가 꺾었다가 풀었다가 엄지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발가락도 해주시고요.
세 번째는 안 한다고 했죠. 네 번째 발가락도 해주시고요. 어, 어디가 좀 제일 어, 움직임이 둔한지, 만졌을 때 좀 느낌이 제일 좀 둔하게 느껴지는지 그것도 한번 관찰해 보세요. 마지막 우리 새끼발가락도 이렇게 한번 만져서 왔다 갔다 꺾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먹으로도 발바닥 이렇게 좀 쳐주세요. 우리 발은 오장육부, 오장육부의 어, 축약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발 건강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발도 평소에 이렇게 좀 만져주세요. 자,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다리를요, 앞으로 한번 뻗어 볼게요. 다리를 앞으로 뻗으시는데 발을 살짝만 조금 넓게, 넓게 한번 벌려 볼게요. 자, 이렇게 뻗으셔서요. 우리 등 뒤쪽으로 이렇게 짚어내시면 우리 아래 허리 좀 펴고 앉으실 수 있죠. 자, 이렇게 핀 상태에서 숨 한번 마셔요. 우리 어깨도 같이 따라 안 들어, 안 올라갈 거예요. 어깨 좀 부드럽게 하시고 대신 등이 굽어지지 않도록 허리만 내가 한번 펼 수 있는 만큼 펴볼 거예요. 자, 이제 숨 마시고요. 내쉬면서 발등 근육을 늘린다라고 생각하면서 발끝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그 다음에 다시 마실 때는요, 발가락 끝을 내 몸 가까이로 쭉 당겨 오시면요, 종아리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이제 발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렸다가 다시 톡 안으로. 네, 잘하셨어요. 자, 한 번 더 갈 거예요. 발등 근육을 늘리러 가요. 발등 근육을 늘릴 거예요. 음. 쭉 늘려보세요. 발등 근육이 많이 짧아지신 분들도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발가락을 안으로 당기면 어디? 종아리 근육이라 그랬죠. 종아리 근육도 풀어보세요. 음. 자, 이제 발을 바깥쪽으로 벌리고 다시 안으로 톡. 네, 자, 요것도 자주 해주세요. 우리 발을 살짝 아까보다는 안으로 모아볼 거예요. 어, 아까는 조금 벌려져 있는 상태였다면 이제 발의 넓이를 골반과 비슷하게 뒤로 짚어서 가슴을 펴고 허리를 세우세요. 네, 자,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죠. 자, 여기에서 머무셔도 돼요. 배꼽에 힘을 딱 주시고요. 아래 허리를 최대한 말지 않도록 내가 조금, 어, 힘을 써보세요. 써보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머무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에서도 다리가 후들후들 거린다 그러면 더 안 가셔도 괜찮아요. 우리가 수련하실 때는 항상 즐겁게, 행복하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이제 발끝을 살짝 몸 가까이로 당겨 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이제 가능하다면 뒤에 있는 손을 떼서, 떼서 한번 여기 엉덩이 옆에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자, 힘이 아까보다 조금 더 들어가죠. 자, 여기 허벅지 근육이 후들후들 거리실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힘들면 아까처럼 뒤로 짚고 이렇게 가슴 펴고 허리 펴고, 근데 내가 괜찮으면 여기 짚어서 네, 허리 더 펴고 가슴 더 펴고. 자, 좋아요.
조금만 머물러 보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네, 잘하셨어요. 네, 정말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리에 힘 풀고 우리 탈탈탈탈탈탈탈탈 한번 털어보실게요. 네, 자, 이제 다시 우리 편하게 한번 앉아보세요. 자, 다시 이제 편하게 앉아보셔서 엉덩이 좌우로 한 번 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시고 이제 바르게 앉아서 숨 한번 쉴게요. 숨을 한번 마셨다가 비워내고 한 번 더 마셨다가 비워내세요. 네, 좋아요. 자, 이제 손에 깍지를 낄 거예요. 손에 깍지를 껴서요. 깍지 낀 손을 앞으로 한번 쭉 내밀어 볼까요? 네, 자, 이제 그 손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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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실 건데 이때 어깨가 이렇게 같이 솟지 않아요. 어깨는 항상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그냥 손바닥만 천장을 향해서 쭉 가져가 볼 거예요. 이때도 아래 허리가 너무 굽어지지 않도록 내가 가슴을 좀 열어주고, 가슴이요, 그냥 이렇게 쪼그라든 가슴이 펴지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기분, 마음도 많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펴보시고요. 자, 이제 더 가능하시다면요, 고개를 들어서 시선, 우리 손등을 바라보세요. 자, 숨 한 번 더 마시고 이제 비워낼 때는요, 그 손을 다시 정면을 향해서 뻗어내시면서 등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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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말고요. 시선은 살짝 아래쪽, 가능하다면 배꼽을 바라보시는데요. 이때도 어깨는 우리 힘들어가지 않아요. 어깨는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숨을 마시면서 팔을 위로 위로 위로, 등이 펴지고 가슴도 펴지고 시선은 손등으로 갔, 갔어요. 내쉬면서 다시 우리 손이 앞쪽으로 쭉 뻗어내면서 등은 뒤로 뒤로 뒤로, 그리고 시선은 배꼽으로 가요. 가요. 등이 좀 동그래졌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천천히 가요. 숨을 마시면서 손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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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뻗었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셔서 시선은 우리 바닥 아래쪽 혹은 배꼽 바라보시고 등을 더 넓고 평평하게 이제 천천히 정면으로 오셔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어깨 어떠세요? 어깨 좀 가벼워지셨을까요? 자, 이제는요, 팔을 양옆으로 한번 이렇게 벌려보세요. 자, 그리고 손가락이 천장, 손목이 아래쪽. 손가락이 천장, 손목이 아래쪽. 자, 손목 쪽으로 좀 찌릿찌릿 하시나요? 자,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숨 한번 마시고 다시 한번 손가락 천장, 손목 아래쪽으로 찌릿찌릿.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 왼쪽으로 한번 까딱 다시 돌아오시고 오른쪽으로 까딱 돌아오시고 왼쪽으로 까딱 돌아오시고 오른쪽으로 까딱 손목 쪽으로 찌릿찌릿. 우리 손목 강화 운동이에요. 자, 이제 그 손을 뒤로 가져가서 한번 깍지를 껴내볼까요? 자, 무리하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자, 뒤로 이렇게 손을 우리가 잡았어요. 자, 그리고 허리 한번 다시 바르게 펴내볼게요. 자, 이제 그 손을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들 거예요. 자, 절대 무리하지 않으실 거예요. 많이 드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가실 거예요. 천천히 손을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들어보세요. 네, 자, 이때 상체가 숙여지진 않아요. 상체는 바르게 펴낸 상태에서 손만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들 수 있는 만큼. 우리 무리해서 가시면 더 다치실 수 있어요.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가, 내가 편안하게 느껴지는 만큼만 가실 거예요. 좋아요. 자, 이제 여기에서요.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바닥으로 바닥으로, 이마가 매트 바닥이에요. 이마 매트 바닥으로 가셔서요. 여기에서 머무셔도 좋고요. 더 가능하시다면 이제 손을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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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실 거예요. 숨을 한번 마셔요. 비워낼 때 자극이 느껴지는 부위의 그 자극들의 크기가 어떤지를 관찰해 봅니다. 한 호흡 더 마시고 비워내고 이제 천천히 올라오세요. 아주 천천히 올라오셔서 팔 풀어요. 어깨 한번 바깥으로도 돌려주고 앞으로도 돌려주세요. 네, 어깨 좀 가벼워지셨을까요? 자, 이제는요, 저희가 테이블 포즈로 한번 앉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테이블 포즈에서 손 쓰실 때 손가락 다섯 개를 활짝 펼치고 새끼손가락보다는 엄지와 검지 쪽으로 조금 더 무게중심이 실릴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자, 어깨 아래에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을 이렇게 두시고요. 자, 숨을 마시고 우리 두 팔 사이로 가슴을 열어내면서 시선은 천장 바라보세요. 목을 길게 만들어요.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요. 그리고 그 힘으로 등을 동그랗게 더 끌어올릴 거예요. 한 번 더 가요. 숨을 마시면서 두 팔 사이로 가슴을 열어내고 목을 길게 만들고 회음부 한번 꽉 조여서 엉덩이 힘을 살짝만 더 뒤로 가보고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등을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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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려 보세요.
네, 좋아요. 이제 천천히 테이블 포즈로 오셔서 오른다리 뒤로 한번 쭉 뻗어볼까요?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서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우리 발 뒤꿈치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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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면 종아리 근육이 스트레칭 되죠? 다시 돌아오세요. 내쉴 때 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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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보세요. 네, 다시 돌아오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내쉴 때 발 뒤꿈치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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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세요. 네, 천천히 오세요. 혹시 손목이 많이 아프시면 주먹을 이렇게 쥐고 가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다시 다리를 뒤로 뻗어서요. 그 다리를 골반 높이까지만 들 건데 이때 너무 들, 들어서 엉덩이가 이렇게 한쪽으로 처지지 않도록 균형을 딱 잡아주시고요. 이제 시선을 앞쪽을 바라보실 거예요. 아까 손목이 너무 아프시면 주먹 쥐고 가셔도 좋아요. 자, 발 들고 시선 한 점 바라보시고 엉덩이 잡고요. 엉덩이 한 선. 그리고 이제 왼손을 들어서 앞을 바라봅니다. 삼 초만 머물러 보세요. 삼, 이, 일. 좋아요. 다시 돌아오셔서 반대쪽도 똑같이 갈 거예요. 자, 왼 다리를 뒤로 뻗어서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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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뒤꿈치를 옮겨가요. 다시 오셔서요. 내쉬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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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아리가 근육이 스트레칭 되죠? 다시 오세요. 내쉬면서 뒤로 뒤로 뒤로. 자, 이제 천천히 오셔서 배꼽 쏙, 배꼽을 등 가까이로 쏙 붙여요. 그리고 다리를 골반 높이까지 들어요. 골반이 더 들리지 않도록 골반 한 선에 최대한 있을 수 있도록 두시고요. 앞에 한 점 바라보세요. 그리고 오른팔을 뻗어요. 삼 초만 머물러 보세요. 삼, 이, 일. 좋아요. 천천히 내려오셔서 자, 두 다리 살짝 무릎을 벌리고 발등 매트 바닥, 엉덩이 발 뒤꿈치 이마 매트 바닥. 아기 자세예요. 아기 자세에서 엉덩이 힘 한번 푸세요. 엉덩이 힘 완전히 풀어보시고 등을 편안하게 느긋하게 내려 놓습니다. 좋아요. 이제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셔서 고관절 운동 한 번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우리 왼발을 들어서 양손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옆에 있는 다리는 그냥 편안하게 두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요. 숨 한번 마시고, 자, 이때도 허리가 너무 말리지 않도록 아래 허리를 조금 펴주세요. 자, 이렇게 딱 잡고, 자, 이제 우리 왼손으로만 우리 왼발을 잡고 오른손 그냥 편안하게 내려주시고요. 이렇게 옆으로 살랑살랑 하시면서 이 고관절을 조금 풀어주세요.
음. 고관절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충분히 골반 여기 주변부 근육을 좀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요. 너무 많이 들면 힘드실 수 있어요. 내가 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 위치로 잡으셔서 이렇게 먼저 풀어봐 주세요. 음. 자, 좋아요. 음. 충분히 천천히 풀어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내 오른팔로 우리 왼발을 이렇게 이렇게 걸쳐보세요. 근데 여기 많이 힘드시면요, 이렇게 가시는 게 많이 힘드시면 손으로 잡으셔도 괜찮아요. 자, 언제나 내 몸이 편안함을 느끼는 그 선까지만, 자, 이렇게 잡으시거나 손으로 잡으시고, 그리고 반대팔로도 이렇게 한번 안아주세요. 자, 그리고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이 발을 내 몸 가까이로 한번 당겨와 보세요. 자, 그럼 어떠세요? 지금 여기 아래쪽으로 자극이 들어오시죠? 그런데요, 그 자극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숨을 마셨다가 내쉴 때 그 자극이 좀 괜찮아지는지 한번 느껴봐, 느껴보세요. 그리고 한 호흡 더 마시고 비워내세요. 항상 운동은 숨, 호흡이랑 같이 가셔야 돼요. 한 호흡 더 마시고 좀 당겨보고 골반 여기 주변이 조금 편안해지셨을까요? 자, 이제는요, 반대편 다리를 이렇게 들어서 그 위로 이 다리를 이렇게 숫자 사 모양처럼 만드시는데요. 요거 힘드실 수도 있어요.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거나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 항상 얘기하시, 얘기 드리는 거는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곳까지. 자, 요렇게 하셔서 뒤쪽으로 짚어서 허리를 세우세요. 음. 여기에서 머무, 머무실 거예요. 어깨는 좀 편안하게 내려놓고 아래 허리 너무 말리지 않도록 허리 세우고 숨을 한번 마시고 비워내고 한 호흡 더 마시고 비워내고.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반대편 하러 같이 가실 거예요. 자, 이제 이 다리는요, 이렇게 뚝 풀어놓고 우리 반대쪽 오른쪽 다리를 두 손으로 먼저 잡아서 당겨와 봅니다. 근데 이때도 자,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각도를 먼저 찾으세요. 음. 자, 이제는 우리 오른손으로만 딱 잡고요. 허리 한번 바로 세우고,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살랑살랑. 먼저 여기를 좀 풀어봐 줍니다. 살랑살랑 살랑살랑. 자, 골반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내가 여기를 이제 운동할 거야. 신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살랑살랑 풀어봐 주세요. 음.
좋아요. 충분히 좀 풀어봐 주셨다면 아까처럼 우리 반대편 손으로 잡고 그리고 우리 오른손으로도 잡고 몸 가까이 당겨 오시는 거 할 건데, 자, 요렇게 손으로 잡으셔도 되고 팔꿈치로 요렇게 안으셔도 돼요. 자, 이때도 내가 편안할 수 있게끔. 여기가 일자가 되면 너무 좋지만 일자가 되지 않아도 되니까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곳으로 가세요. 숨을 한번 마시고요. 항상 아래 허리 펴고 음. 내쉬면서 몸 가까이로 당겨와요. 그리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옵니다. 많이 안 당겨도 괜찮아요. 자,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거는 여기에 자극이 숨을 비워낼 때 옅어지는가, 그래서 치유가 되고 있는가입니다. 한 호흡 더 마시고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제 우리 왼다리를 세워서 그 위로 한번 다리를 이렇게 올려놔 볼 거예요. 자, 뒤로 짚어서 아래 허리를 먼저 세우고요. 음. 숨을 마시고 비워내세요. 어깨는 좀 편안하게. 한 호흡 더 마시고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리를 풀어볼게요. 다리를 좀 풀어서 우리 두 다리를 이렇게 발바닥을 이렇게 맞붙여 볼게요. 나비 자세예요. 우리 삐뚤어진, 삐뚤어진 골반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자세거든요. 이렇게 딱 잡고 여기서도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허리를 조금 바로 세워봅니다. 자, 여기 근육이 열리고 있는 게 느껴지세요? 숨을 마시고 허리 바로 세우고 비워내고 한 호흡 더 마시고 비워내고 이제 숨 한 번 더 마시고 발 잡아요. 손으로 내쉬면서 팔꿈치를 한번 구부려 봅니다. 그러, 그러면 상체를 숙이는 거예요. 자, 안쪽 근육이 더 열리고 있죠. 느껴보세요. 근육이 열리면서 느껴지는 이 자극을 숨을 마셨다가 비워내고 한 호흡 또 마셨다가 비워내고 많이는 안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다시 올라오세요. 네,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리를 조금 넓게 벌려볼 건데요. 자, 이때도 많이 벌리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구십 도 정도로 벌리셔도 충분해요. 음. 자, 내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선까지 한번 벌려보시고요. 뒤로 짚어요. 음. 그리고 여기서도 발등 늘렸다가 발 뒤꿈치 앞으로 쭉 내밀어보고, 발등 늘렸다가 발 뒤꿈치 쭉 내밀어보고, 허리를 바로 세워보세요. 숨 마시고 비워내고, 숨 마시고 비워내고. 자, 아까처럼 이렇게 허리를 바로 세우고 익숙해지신다면 손을 앞으로 옮겨서 또 유지해봅니다. 숨 마시고 비워내고 힘이 또 들어가죠. 조금 유지해 볼게요. 숨 마시고 비워내고 여기에서 살짝 바운스를 한번 줘볼까요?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살짝만 바운스 줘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천천히 올라오셔서 두 다리를 이제 앞으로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자, 여기를 한번 두드려 주세요. 자, 오늘 수고한 나의 근육들의 이렇게 마사지를 한번 해줘봅니다. 통통통 통통통 두드려 봐 주시고요. 자, 이제는 우리 매트에 등을 대고 누워서 좀 편안하게 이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누우실 때는 두 다리 툭 힘 툭 푸시고 엉덩이 편안한 곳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자리 잡아보시고, 머리 매트 바닥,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손은 골반 옆에 펼쳐놓고 그곳에서 아주 편안하게 호흡해 보세요. 숨을 마시고 길게 비워내 봅니다. 다리에 다시 힘을 툭 풀어보고 골반과 어깨에도 힘을 풀어보고 얼굴의 힘도 느슨하게 풀고 이렇게 매트 위에 누우셔서 충분히 휴식하시고요.
이제 손가락을 꼼지락, 발가락도 꼼지락 하면서 몸의 의식을 천천히 깨워주세요. 자, 두 무릎을 세워서 두 무릎을 가슴으로 꽉 끌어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실게요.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이제 한쪽으로 돌아서 누워보실 거고요. 일어나실 때는 손으로 얼굴 옆을 짚고 머리는 천천히 엉덩이를 먼저 발 뒤꿈치 쪽으로 가져가셔서 머리는 가장 나중에 아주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그럼 저희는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편안하게 보내세요. 나마스테.